안녕하세요. 저는 33살 이주영입니다. <laughs> 직장인이에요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실용음악 학원을 다녔는데 그때 이제 같이 보컬을 배우던 남자 친구가 청소 부르는 걸 듣고 와, 이거 무슨 노래냐 진짜 좋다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좀 알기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. 저 롤모델은 휘트니 휴스턴이랑 이은미 씨 굉장히 좋아합니다. <laughs> 약간 곡을 선정할 때 너무 도전을 하지 않았나라는 <laughs> 생각이 많이 들고 잘 알던 노래를 했으면 오히려 좀 더 녹음 시간도 짧고 했으니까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. <laughs> 사연은 특별히 없는데 이 아이를 원체 좋아하기도 하고 노래 이제 한숨을 듣다가 알고리즘으로 떴어요. 그래서 들었는데 이 노래 한번 불러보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. 역시 청소 아닐까요? <laughs> 저는 그 노래를 물론 노래방 같은 데 가거나 연습하더라 혼자 부르긴 하는데 같이 부른다면 정말 더할 나위 없는 영광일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